아, 내가 이래서 내가 진심 모드를 안 하려 그랬어. 방송용으로 맨날 했는데, 아, 내가 진짜 이래서 내가 진심 모드 안 해. 아, 너무 잘하니까. 드디어 나왔네. 더러운 악마 사냥꾼 녀석.
드디어 제 미션을 클리어하셨네요.
파이어하트 교관님, 질문 좀
몇 번을 미션을
아이, 원래
고작 그
걸었는데.
잘하지.
정도로 원소를 이해한다고 생각해?
좋아, 끝났어.
내면의 힘을 두려워 마.
오케이, 마차 없으면 끝났어. 아, 드디어 나왔다. 나왔다, 개같은 카드.
가둔 게 아닙니다. 제 친구들이라고요.
아, 진짜 독성 너무 싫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당연히 12연승이지. 뭔 질문이 그래. 독성은 준내 꼴보기 싫잖아. 사면 독성 만나면 짜증나는데 12연승은 기분 좋은 거잖아. 어, 토템의 상. 근데 이건 영능. 점프 넌. 예예예. 딱 기다려. 형은 그냥 12승도 아니고 12연승 할 거야. 아, 진짜 개짓거리 좀 하지마. 진짜 제발. 아, 진짜 독성이다. 이 기패는 진짜 미친놈이야. 하, 가자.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속임수 토템. 좋아, 느낌 있어. <laughs> 나도 미쳐야 된다고? 아, 맞는데 얘 진짜 미친놈이야. 아니, 독성 뽑고 기패 나면 진짜 말이 안 돼. 아, 더 열받는 건 뭔지 알아? 영능으로 주문을 또 갖고 간다는 거야. 이런 걸 내면 죽어 그냥. 아니, 이런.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이거 어떡할 거야? 어이, 자네 다 잡을 수 있겠는가? 내가 바로 토템 거한일세. 야, 이 미친놈아! 참나. 오케이, 괜찮아.
게다가 깃펜대사 은근 약오름. 저만 그런가요?
은근이요? 대놓고. 아, 이거 어차피 써봐야 기펜이 죽잖아. 그래도 써? 개체수 하나 늘려서 속임수 토템이 속임수를 쓸어. 이거는 속임수 토템이 속임수를 써야 돼. 그렇지. 다행히 후속배기 안 주고. 그렇지. 나이스. 개체수 계속 해봐. 오케이, 중매. 해봐. 어디까지 잡을 수 있나 해봐. 네 맘대로 해봐. 나는 이제 안 참아. 탈진까지 보자. 32장이냐? 왜? 참나. 어이가 없네 진짜. 이거는 피해 욕망 압박을 주자.
이 패턴으로 지는거 오늘 3번은 넘겨본 거 같은데요.
나 피해 욕망이요. 아니 근데 기펜 독성은 진짜 너무 양아치야. 그러니까 1, 2, 기펜 속공까지는 이해. 야, 기펜 독성은 너무 양아치야.
온통 약골들 뿐이구나.
그 와중에 또 기펜 조절하는 거야? 참나. 아니 이거 피용 맞으면 어떡하려고? 체력이 너 왜 많냐? 얘 왜 체력이 많냐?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
내면의 힘을 두려워 마.
이거는 용폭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혼소찰 한 번 더.
시간이 부족.
아, 이거 쓸 걸 그랬나? 아씨. 아, 나 이런 거 참 아껴둬서 마지막에 쓰고 싶거든? 아, 진짜 너무 싫어. 아, 너무 싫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이거 다 정리 못할 듯? 뭐야? 실수했지, 실수했지. 이런 걸로 잡으면 되는데 실수했지. 저건 실수지. 누가 봐도 실수지. 이거 해놓고 요걸로 잡아도 되지. 그건 실수야. 공격력 없는 친구였어, 저 토템은. 좀 당황했어. 아, 요거 무기로 이걸 잡으면 돼. 요거. 본체 꽝. 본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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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체.
시간이 촉박해요.
자, 너무 싫다. 자, 너무 싫다. 세상 싫다. 아, 진짜 뭐 달려야 돼, 뭐. 아니, 이거를 얘는 잡아야 돼.
이게 대체 무슨 고생이야?
상대도 근데 주문이 이제 나만 하지 않았어?
이게 대체 무슨 고생이야?
쟤도 이제 주문 몇 개 없을 수도 있어. 몇 개나 있나 보자. 어디 한번 해봐. 영능을 치면 생기는데 얘가 지금 영능이 1공격이야. 탈진 가. 오늘 길게 봐. 오늘 밤새 내일 아침까지 해. 농담이야. 그만해 이제. 상대 근데 진짜 은근히 손패가 말랐어. 아, 이래부터 아, 개같이 싫어. 미친놈인가. 참나, 이래놓고 이거 두 개 낸다고? 아니 왜, 야, 이럴 거면 차라리 독성으로 명치 치면 그냥 죽게 우악 이러고.
청량한 정신은 아름다운 정원에서 비롯되죠.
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차피 다 죽을 애들 필드 정리하면 오히려 좋아. 창가 방패 아니죠? 얘는 창가 아니죠? 얘는 창이 아니고 독침, 독침. 준내 얍삽하게.
누구도 우리를 막을 순 없다.
티모.
하스엔 이기는 거보다 상대 빡치라고 개마시는 분이 많은 걸로 알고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것도
와, 좋겠다. 너는 도발도 독성이구나. 준내 열받게 하네. 근데 진짜 은근히 상대 손패 많이 썼어. 물론 나도 과부하가 없어서 그렇지만 과부하 나오면 되고, 요런 건 사실 하나도 안 무서워. 방어도 많아서. 왜 독펜 안 썼냐? 독펜 쓰지. 이걸로 후속배기를 갖고 오면 또 쓸 수 있네. 와, 너무 좋겠다. 요그사람 뽑아놓을 걸 진짜 후회된다. 진지하게 요그사람 뽑아놓을 걸 진짜. 이 정도면. 범폭의 영능이라도 해야 되나 진짜? 해야 돼.
상대 덱에 카드 몇 장 남았나요?
22장이야. 아, 난 여기서 마이토를 찾아가지고 그거 하려 그랬지. 마이토로 드로우를 좀 볼라 그랬지. 과부하 걸었을 때.
아주 막대한 힘.
뭐지? 디펜을 안 쓰네?
인정받고 싶다고? 그렇다면 각오해라. 아이, 멍청아! 나 아니야!
새로운 시험이야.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것도
맞아, 나 밀랍 있어. 맞아, 나 밀랍 있어.
아이,
언제 나 얘한테 멍청이라고 인신공격가 30번 당한 것 같아.
게임에 턴수 제한 도입 좀 해줘요. 죽을 거 같으니까.
있어. 한 50턴인가? 그러면 뭐 무승부 나오는 거 있는데? 근데 얘 탈진 올 것 같은 게 영혼 파편이 많아서 은근 좀 힘들 것 같은데? 하수인 내지 말고 버텨볼까? 영능을 자꾸 쓰고 싶은데. 그래, 속임수 토템 보여줘.
새로운 시험이야.
고통? 혼절. 영능 쓰면 상대가 후속배기를 갖고 하긴 하는데 기펜 쓰면서 또 소모하니까 난 방어도가 올라가니까.
아이, 멍청아! 내게 인정받고 싶다고? 그렇다면 각오해라. 나 아니야! 아이, 멍청아! 나 아니야!
상대도 좀 지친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거 로데브 쓰면요, 기펜 쓰고 이제 주문 못 쓰잖아. 한 번 쓰고 쓰고 이걸 못 잡잖아. 큰 의미 없네. 필드를 많이 깔 수 있을 때 그렇게 하자. 나이스. 과부 하나씩 걸면서 토템 계속 눌러. 야, 박밀 대 박밀도 이렇게 길진 않겠다. 아, 그만해. 언젠가 너도 똑같이 당하게 될 거야, 인신공격. 근데 결국 꾸역꾸역 이걸 이겨낸다. 결국 꾸역꾸역 얘 손패를 소모시킨다. 얘 왜 후속배기 안 쏴? 얘도 짜증났어. 얘도 짜증났어, 슬슬. 얘도 슬슬 짜증났어. 정리만 하다가 답이 없겠다.
정말 아름답군.
안 되겠다. 나는 너의 명치를 치겠다. 응, 난 신경 안 쓸 거야. 태아야살? 오케이.
새로운 시험이야.
나이스. 너무 잘 났다. 아, 잠깐만. 이러면 또, 아, 후속배기 또 이게 뭐야.
괜찮아.
아주 훌륭한 작품이야.
탈진이면 얘는 영혼 파편이 많이 들어갔지만 나는 드로우를 많이 봐서 내가 탈진이 먼저 들어올 수도 있어. 밀랍 윤회도 괜찮았는데 어쨌든 나는 필드 잡을 거거든 한 번은. 그럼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슬슬 탈진각 보는 이거 안 잡으려는 거죠. 잡을 거면 이거 치고 기펜으로 썼겠지. 로데브 쓰고 싶은데? 한 번만 더? 쓰자. 혼소차까지 쓰자.
관광하러 오셨어?
관광하러 오셨어?
네가 보인다.
또 괜찮아. 상대는 비밀 모르기 때문에.
아이, 망청아!
자, 이제 이렇게 하고
나 아니야!
무기로 불토치고 얘로 하나 잡겠지. 근데 이러면 기펜 못 나와. 기펜 나오면 죽어. 34 6. 딜 누적 시켜놔야 돼.
관광 끝!
뭐 지금은 탈진까지 가면 어차피 져. 천토 없죠. 그럼 천토 나왔을 때 요런 거 써도 될 듯. 지금 이거 써도 될 듯. 나이스. 아, 힐. 오케이, 해봐. 어디 해봐. 근데 상대가 후속백이 많아서 힐이 좀 많이 되긴 하거든.
아이, 망청아! 나 아니야!
난 이제 밀랍 인형이 핵심이야.
망청아!
그리고 나한테는 요거랑 요게 있어서 힐도 있고.
아니야! 아이, 멍청아!
진짜 독하다. 쟤는 힐하고 나는 방어도 쌓고. 야, 밀랍 좀만 빨리 나오지. 기펜 진짜 최소 30번은 쓴 듯.
시간이 촉박해요.
45번 썼다고? 세어봤어? 아, 마이토 좀 그렇긴 한데 괜찮아. 기드라, 오케이. 기드라도 느낌 있어. 약간 아쉬운데 괜찮아. 아니야, 조지진 않았어. 탈진 먹긴 하는데 상대가 정리하다 결국 밀랍 나오면 걔한테 맞을 수밖에 없거든. 밀랍은 못 잡아서 매턴 5딜 맞거든. 근데 얘는 힐이 영혼 파편 좀 있긴 하지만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야.
이 다리를 막을 순 없다.
은채.
자연은 우릴 통해 말을 한단다. 귀를 기울이렴.
아, 진짜 너무 싫어. 저 멍청이 개소리 진짜.
나 아니야!
카드가 얼마 없어.
야, 언제 나와 근데? 진짜 마지막 장이야? 이름 잠깐만. 아, 씨. 되나 이거? 그래도 밀랍만 나오면 괜찮아. 밀랍을 정리 못하기 때문에 매턴 5딜 꽂을 수 있고 요거 요거 있어서
멍청아!
죽일까? 얘 근데
아니야!
카드가 없다니.
아유 씨. 헤일? 헤일은 근데 힐로 써. 침묵 맞으면 지는 거야 이거는. 이거 침묵 맞으면 져.
어이, 멍청아!
이 카드를 모르시는 것 같은데?
나 아니야!
뭐야 이거 뭐야?
멀리는 못 갈 거다.
설마 헤일각 봐서 정리하는 건 아닐 테고. 그럼 여기다 기펜 쓸 이유가 없었고.
당황했어, 당황했어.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당황했어. 오케이. 지금 한 턴 더? 아니면 이거의 영능? 아니 지금 힐이 체력이 최대 체력이 35기 때문에 힐이 양이 적어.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야.
넌 태화의 화살 없어. 야, 이거 친문 갔으면 좀 그럴 뻔했다.
아이, 멍청아!
이거 왜 잡아주는 거야?
나 아니야!
약간 이분이 당황하신 것 같아. 당황하신 것 같아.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자, 간다. 이거 헤일이죠. 이걸 써서 3딜만 안 뜨면 킬각이니까 먼저 써볼까? 3딜 뜨고 5딜 뜨면 킬각 아니야. 영능이 4분의 1이잖아. 그러면 이걸로 그냥 힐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거 쓰고 이거 쓰면 되지 않을까? 아니다, 어차피 토템 필요 없다.
시간이 부족해.
아, 힐하기 시작한다. 근데 이러면은 이 5heal이 날아가긴 해, 헤일을 쓰면. 근데 어쨌든 상대도 10딜이라 딱 댐이긴 해. 야, 이거 이긴다고? 야, 진짜. 아니, 6연승 할 때 시간보다 지금 이 한 판이 훨씬 길었어. 진짜 이 독성 기펜 진짜 40번은 나온 것 같아. 하... 이거 막 와우처럼 업적 있었으면 진짜 무슨 얘 무슨 사령관 이런 거 달았어.
졸업 성적이 꽤 괜찮았나 봐?
졸업 성적이 꽤 괜찮았나봐?
정규전도 아니고 여기서 탈진전을 보네.
아.
고마워.
와, 진짜 이걸 이겼다. 철면수심 우승! 와, 한 시간 경기한 것 같아. 진짜 한 시간. 상대가 배틀 두 분에 모아가지고 계속 야마토로 이득 볼 때 나는 그냥 자원 꾸역꾸역 먹으면서 터렛으로 막아냈다.
황금 밸런스 인정합니다.
아, 상대 그 미네랄 다 떨어질 때까지.